<clears throat> 자, 일주일 동안, 어, 열이형 대리 거를 하나도 안 까고 다 모아놨어요. 아, 실수했다. 이거 받아놨나? 잠깐만. 저거 받아야 되는데. 그, 구초이스, 구초이스 받아야 되는데. 받아줬나? 어, 다행이다. 아, 센스 있어. 어, 구초이스 받아줬구나. 역시 열이형 대리 센스 있어. 구초이스까지 받아놨어. 와, 역시 스타 대리. <clears throat> 자, 스타 대리 사장님 감사하고요. 자, 스타 대리가, 어, 저거까지 받아놔 주셨네. <clears throat> 혹시 빼먹고 안 받는 분들 있을까봐. 아까 전에 한 데는 시-, 저기 뭐야. 아까 전에 한 거는 시즌 대리였고. 자, 지금 카드 없죠? 자, 보관함에 가시면, 오, 자, 일주일치입니다. 일주일치. 겁나 많죠? 자, 일주일치 모두 받기 누르고요. 자, 이 계정은 지금, 어, 이 계정은 얼마 벌었냐면, 자, 부캐 몰아까기인데, 역시 사월 이십칠일 날 시작했는데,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십칠일까지 이십팔억 모았고요. 이십팔억. 자, 과연 얼마 벌 것인가? 한번 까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아, 모두 받기 누르면 된다. 뭐 한 거야? 아씨. 뭐, 아까 모두 받기 눌러갖고 다 받은 줄 알았더니 남아있던 게 있었네. 자, 티어 원 깔게요. 티어 원. <clears throat> 자, 이 계정은 좀 보기가 좋은 게, 이 계정은 지금, 어, 사월 달은 안 했어요. 사월 달은 기존에 안 하고 사월 이십칠일부터 했기 때문에 늦게 내가 대리를 시작했을 경우 얼마나 깠는지 알 수 있는 딱 좋은 케이스네. 자, 이번에도 다 같이 계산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아, 머리 멋있어. 고마워, thank you. 야, 긱스 두 개네. 베르캄프, 에펜베르크, 로이킨 있고. 아, 굴리트 비에라는 안 뜨네. 에펜 세 개 떴어. 야, 에펜 세 개 떴어. 씨. 일주일 만에 에펜 세 개 먹었네. 아이, 진짜. 자, 티어 투랑 티어 쓰리는 뭐 오십 개, 오십사 개 있는데, 어, 안 깔게요. 야, 이거 탑 텐 뭐냐? 탑 텐 티어 원 상자. 어, 여기 뭐 비싼 건가 보다. 뭐 이런 것도 있네. 저런 거는 귀찮아서 안 갑니다. <clears throat> 케이비제이 어서 오시고. 자, 피씨방 상자 칠십 개 또 까야 되네. 아, 지겨워. 자, 피씨방 상자 칠십 개 깝니다. 아까 전에 팔십사 개 까는데 이거 또 칠십 개 까야 돼. 아따, 지겹다.
자, 열이형 대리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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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열이형 닷컴. 자, 열이형 닷컴 검색하시면 딱 나옵니다. 자, 안전한 대리, 열이형 대리. 자, 신세계 대리, 시즌 대리, 스타 대리. 아까 전에 한 아이디는 시즌 대리였고, 어, 제가 지금 본캐는 시즌 대리에서 하고 있고, 부캐는, 어, 스타 대리를 하고 있습니다. 본캐, 부캐 두 개 있고요. 이 후기 게시판 가시면 후기 굉장히 많으니까, 어, 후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부캐팀 맞춰야지. 부캐 지금 돈이 너무 많아. 아, 모바일로 가면 빠른데 모바일로 갔다 오기 귀찮아. 모바일로 지금 나갔다 들어오는 시간이나 까는 시간이나 별 차이 안 나. <laughs> 그놈이 그놈이야. <clears throat> 자, 지금 스케줄 신청 온 거 있나 다시 한번 스케줄 체크 한번 할게요. 자, 열 시 반에 오늘 또 열 시 반 이벤트 하고요. 어, 문상 오천 원, 열이형 대리 이용권, 어, 삼만 원 패키지. 자, 그 다음에 오버워치 사드리고. 스케줄 신청 아직 두 개인가요? 어, 이십이억, 이억이랑 십억 스쿼드. 자, 두 개 다 오늘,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캐는 좀 재밌는 팀을 하려고. 어, 레알 마드리드 한다거나 뭐 그렇게 할까 생각 중, 중인데. 어. <clears throat> 아, 녹스 플레이. 아, 그거 좋은 방법이네. 아, 그래. 녹스 있는데 나 깔아놨는데. 어, 그 생각을 못했네. 아프리카 게시판은 안 받아요. 아프리카 게시판 안 받고. 네이버 뭐 어려워. 회원가입하는 게 뭐 어려워. 그냥 yes yes yes만 누르면 되는데. 야, 금방 까. 뭘 급해. 어. 야, 금방 깐다. 금방 까. 열이형 대리 일주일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한 달에 팔만 원. 어, 월배! 아싸, 월배! 월배, 월배, 월배! 자, 월배 하나 나왔고요. 대박. 월배 나왔다. 아싸! 여기서 호날두 하나 먹으면 게임 끝인데. 야, 요즘 수아레즈 얼마냐? <clears throat> 야, 기다린 보람 있네. 빠라밤빰, 빠라바라밤. 딸기님 어서 오시고요. 어, 딸기님 고마워. Thank you. 서포터 고맙고요. 수지 사 점 이억밖에 안 해? 그래도 수지 뜨면 짱인데. <clears throat> 어, 살쾡이 어서와. 살쾡이 계산해요. <clears throat> 나와서 살쾡이 빨리 계산해. 어. <clears throat> 뭐 기아 야구는 별 관심, 관심 없고 계산 좀 해주라. 아, 딸기님 고마워요. 어떤 매력에 빠지셨나? 아, 나의 또 잘생김에 빠졌나? 자, 공이전설 좋고요. 어. 하나 망해서 감독 잘리고. 아, 포버 사억대야? 아헤, 몇 개 남았냐? 어. <clears throat> 이빨은 수아레즈가 더 좋아, 수지보다. 어. 핵이빨. 어, 머리 잘랐어요. 그저께 홍대 가서 잘랐어, 홍대. 머리를 잘랐어. 세이콘이 뭐야, 세이콘. 세이콘 뭔지 몰라. 아, 월배 하나 더 나와라. 아, 보라 반짝이 안 나오네. 홍대, 홍대 머리 자르는데 만 육천 원밖에 안 해. <clears throat> 머리 자르러 홍대 간 거 아니고, 홍대 여자친구랑 데이트 갔다가, 어, 딱, 미, 미, 미용실이 딱 있는 거야. 어, 근데 만 육천 원이라고 써 있는 거야. 어. 아니야, 이거 다른 아이디야. 다른 아이디. <clears throat> 아, 세이콘이 김성근이야? 김성근이, 세, 세이콘 무슨 뜻이지? 어, 여자친구랑, 어. 뜬, 뜬, 뜬. 어, 이건 칠 일치예요, 칠 일치. 어, 많이 주지. 야, 대리가 개이득이니까. <clears throat> 김성근식 야구는 끝나. 그래, 김성근 요즘 못하더라. 몇 년 전까지, 어! 공이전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김성근식 야구 괜찮았는데요. 아, 유튜브에 사억 레알. 아. 아니, 사억 레알 유튜브에 있는 거 따라하면 되잖아. 이거 내, 내 열영 부캐, 열영 부캐. 나는 본캐, 부캐 다 대리 맡기고 있거든. 자, 다 됐고요. 아, 하나 돈 엄청 썼잖아. <laughs> 어, 서, 돈 엄청 쓰고 성적은 안 나오고, 그쵸? 진짜 돈 많이 써서.
자, 엘피 시즌, 엘피 시즌. 어. <clears throat> 아, 내가 십억, <clears throat> 아, 가격이 올라서, 아, 가격이 올라서 안 된다고. 아, 그 얘기였구나. 뭔 말인가 했네. 아, 매물도 없고. 요즘에 레알 마드리드, 레알이 우승해가지고, 그래서 그래. 레알이 요즘 우승해갖고. 또 레알이 또 챔스 결승전까지 갔잖아. 그게 또 대박이지. 챔스 결승전 언제 하냐? 그거 봐야 되는데. 챔스 결승전은, 어, 소리 중계만 해. 소리 중계. 화면은 안, 안 되니까. <clears throat> 지금 여기는 신세계, 아니, 스타대리고, 열이형 대리 중에 일주일씩 해주는 데는 지금 신세계밖에 없어요. 다른 데는, 어, 무조건 한 달 정도 해야 됩니다. 자, 카드 다 깠죠? 아, 이거 하나 남았구나. 박스 다 깠고. <clears throat> 자, 다 됐습니다. 자, 나머지 박스는 시간 관계상, 어, 까지 않도록 하고요. 자, 이 지금부터 계산해 주세요. 자, 우리 요원들, 어, 전문 요원들 계산 부탁드립니다. 자, 삼천만 원짜리 하나 까고요. 자, 최석원님 고마워요. Thank you. 삼천만 원짜리. 자, 그 다음 천오백짜리. 넥센은 염경엽을 감독을 왜 잘랐어? 자, 그 다음에 이백오십짜리 열네 개. 자, 이백오십짜리 열네 개면 얼마냐? 어, 계산 나오겠지 뭐, 그쵸? 어. 오백이니까 일곱 개. 오, 삼천오백이네, 삼천오백. 아, 삼천오백 맞지? 또 계산기로 해봐. 아, 연경이 그냥 간 거야? 네가 어떻게 알아? 어, 김성근은 잘린 거고. 아, 난 이제 국내 프로야구는 옛날에는 롯데 좋아했는데 요즘은 안 봐. 재미없어서. 아, 엔씨 팬이야, 정진우님은. 요즘은 약간 야구가 춘추 전국시대야. 이제 팔 구단에서 십 구단으로 바뀌고 나서 <clears throat> 어, 십 구단 체제가, 열 개 구단 체제가 이제 딱 자리 맞, 잡고 나서 야구가 이렇게 좀, 어, 많이 상향 평준화 된 느낌이 많이 들어. 어. 자, 됐고요. 자, 삼천오백 맞지? 자, 갑니다. 자, 모두 개봉으로 갈게요. 아, 삼백오십 똥이네. 오백.
어, 휴대폰으로 가면 편하지. 어, 천만 원. 어, 천만 원. 사백오십. 사백오십. 사백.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한 장. 또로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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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이백 베일 또 나왔어. 대박. 대박. 베일 또 나왔어. 자, 이베일, 이베일. 아, 좋아. 야, 대박. 이 대장이 두 번 나오냐, 어떡해. 와, 대박. 야, 두 개만 해도 팔천이네. 어. 자, 벤제마. 자, 뭐, 레알 마드리드만 나오냐. 어. 자, 분위기 좋고요. 자, 분위기 좋고. 자, 안 좋은 거 먼저 까자. 열아홉 개짜리. <clears throat> 자, 백구십오만 원, 육십삼만 원, 백이십. 아이, 뭐, 후진 말디니가 나오냐. 아, 이건 진짜 비싼 거 안 나오네. 오스카, 지르코프, 또띠. 아, 메시 쓰레기. 오! 자, 마무, 어, 반데사르 좋고. 자, 반데사르 천이백, 마르셀로 백이십오. 자, 분위기 좋았어. 자, 분위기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동국 좋고요. 이동국. 자, 이동국. 어, 이동국 페페. 자, 이동국 페페. 어, 천육백팔십, 천칠백칠십. 자, 이제 다 깠죠? 자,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자, 주제 폰테. 아, 똥 났고. 뭐, 이런 건 뭐 재물이지, 뭐, 재물. <clears throat> 자, 마이클 캐릭. 자, 삼천팔백칠십만 원 마이클 캐릭. 어, 상당히 괜찮네요. 공이전설보다 낫네, 씨. 자, 공이전설 준비된 선수들 위치로. 아, 요거는 뭐 비싼 거 안 나오겠지. 어, 어 홍명보! 오, 박지성! 아, 아깝다. 홍명보 박지성. 아까보다 낫다. 아까 밑에서 두 개 나왔는데, 그리고 지금, 어, 위에 거랑 중간 거 나왔네. 자, 팔천만 원, 삼천삼백만 원. 두 개 합치면 일억 천 넘네요. 대박. 좋아요. 자, 공이전설 두 개. 자, 김남일! 이영표! 대박! 대박! 이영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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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왔어, 나왔어. 자, 나올 게 나왔네요. 이영표. 자, 우리 영표가 나왔네. 영표가. 와우. 자, 어, 대박. 어, 좋습니다. 이영표. 아, 이영표가 나올 줄이야. 대박. 야, 이 대박인데. 어. 아, 이영표 나왔어. 대박. 이영표. 와.
아, 분위기 좋네요. 자, 이영표. 야, 더 웃긴 건 뭐냐면, 탑 텐보다, 탑 텐보다 그냥 공유전설이 더 잘 나왔어. <clears throat> 월드 레전드보다 더 잘 나왔고, 이미 인증샷 찍어놨어. <laughs> 월드 레전드도 더 잘 나왔고요. 자, 마지막 한 장이 더 나왔습니다. 자, 아직까지 추천 안 눌러주신 분들은, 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준비된 선수들 위치로. 로번! 아, 로번이면 뭐 괜찮죠. 보라반짝 로번. 자, 이 정도면 뭐 상당히 잘 나왔네. 상당히 잘 나왔어. 자, 열이형 대리 그러면 부캐는 이번 주 일주일 총 토탈 얼마 나왔나요? 자, 오월 십팔일부터 오늘까지 십이억, 십이억 사, 십이억 천 단위가 없구나. 공, 어. 십일억 구천육백? 어, 십일억 구천. 십이억도 하면 이거 십이억이라고, 어, 십, 십이억이, 십이억 사, 공사칠, 어. 어, 여기 최석원님 또, 여기 최석원님 또, 아, 이거 아니구나. 아니구나. 자, 어쨌든 비슷하네, 비슷해. 어, 토성님은 십이억 오백만 원. 그러니까 십이억 정도가 뭐 맞다고, 어, 봐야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열이형 대리, 어, 제 부캐. 부캐는 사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이십칠일부터, 어, 오월 이십이일까지 무려 사십억이 나왔어요. 사십억. 와, 대박. 물론 이 사십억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선수 계약은 빠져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선수 계약, 자, 보시면 지금, 어, 블랑 다 먹었네. 자, 블랑 다 먹었죠? 어, 사네티도 다 먹었고. 자, 요거 한 달, 한 달에서 먹은 거예요. 한 달. 한 달에서 블랑 다 먹었습니다. 자, 어, 돈 이빠이 벌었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열이형 대리 부캐, 본캐 삼십사억, 어, 부캐 사십억 번 걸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아, 대박인데. 어. 자, 좋습니다. 어. 순경 챌린저스 대리 처벌? 나는 뭐 순경 챌린저스 대리 뭐 상관없는데. 어. 자, 뭐 열이형 대리는 순경 해주는 게 아니죠. 어. 피씨방 대리를 해주는 거 뭐 전혀 상관없는 겁니다. 아, 오늘 또 열이형 대리 수고하셨고요. 어, 다음 주 지금 유월, 유월 거 사전 접수 중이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하고 다시 한번 스타 대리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는 지금 본캐는 시즌 대리, 부캐는 스타 대리 하고 있고요. 자, 열이형 대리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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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열이형 닷컴, 자, 열이형 닷컴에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후기 작성하시면 이천 원, 어, 연장 고객 이천 원, 친구 소개 이천 원, 총 육천 원 할인 가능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